네, 비자센터 예약을 하고 비자센터에 방문을 하게 되면 어, 뭐 예약된 시간보다 한 십오 분 정도 먼저 도착하라고 하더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삼십 분 먼저 도착을 했는데 들여보내 주셨어요. 네, 거기가 약간 보안도 되게 철저하고 가서, 가셔서 이제 벨을 누르시면 거기 이제 시큐리티 직원분이 나오십니다. 그래서 접수된 영수증하고 여권 그리고 도큐먼트 체크리스트 여부 갖고 오셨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걸 보여주면 이제 안쪽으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어, 예약된 시간과 근접했을 때 이제 번호표를 뽑아서 주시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그걸 받고서 번호표가 뜨는 창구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비자센터 방문하실 때 유의할 점은 그 안에서 뭔가 추가적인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할 때, 어, 카드로 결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뭐 priority 서비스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비자가 완료가 됐는데 뭐 문자로 그걸 알림 기능을 받고 싶다, 아니면 여권을 집으로 택배로 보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서비스들을 이용할 때 카드로 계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분의 현금을 어, 인출하셔서 좀 넉넉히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안에 노트북은 반입이 안 돼요. 가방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허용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노트북 반입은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락커를 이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락커 이용 비용은 현금으로 삼천 원이 추가가 되고요. 어, 그 점을, 어, 그 점을 인지하시고, 어, 노트북을 가져가지 않으시는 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삼천 원 정도 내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어, 노트북 가져가시는 것도 뭐 괜찮죠. 네, 그래서 락커를 이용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현금을 좀 넉넉히 준비하면 좋다는 점, 그거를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비자센터 그래서 번호표를 받고 기다리면 그 창구에 이제 제 번호가 뜨잖아요. 그럼 가면 거기서 이제, 어, 뭐 도큐먼트 체크리스트에 맞는 서류들을 이제 물어보세요. 그럼 그거를 드리면 그때그때 드리면 되고요. 어, 그거를 이제 업로드를 했는지, 업로드를 하면 굳이 다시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거기 비자센터에서도 다시 스캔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미 업로드를 하셨다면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가시는 거는 좋지만 거기서 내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혹시 몰라서 비자라는 게 되게 깐깐하기도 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간 서류들, 뭐 변호사가 써준 커버레터나 뭐 굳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만 변호사가 되게 확실하게 하고 싶어 해서 저는 커버레터까지 써줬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묶음을 아예 통째로 다시 스캔해달라 고 부탁을 했었습니다. 그런 서비스는 만 사천 원이 추가가 되고요. 어, 혹시 몰라서 저는 그 서비스까지 이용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서류 제출이 완료가 되면 이제 또 다른 번호표를 줍니다. 그 번호표를 가지고 기다리면 비알피용 사진 촬영과 지문 촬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지문 스캔과 사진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안경을 쓰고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어, 내 그 비알피 비자 카드의 사진이 예쁘게 남고 싶으신 분들은, 어, 미리 뭐 좀 화장을 하고 가신다거나 아니면 좀 왁스를 바르고 가신다거나 좀 꾸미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비자 카드가 뭐 삼 년, 많게는 오 년까지 어, 유지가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나오는 얼굴이 뭐 중요하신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예쁘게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여권 사진을 저는 가지고 갔었는데 필요가 없었습니다. 여권 사진이 필요가 없고 거기서 촬영하는 그, 어, 비알피용 사진을 다시 거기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어, 필요가 없었고요. 네, 그게 맞춰지면 거기서 영수증을 주는데요. 그거를 잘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 영수증을 가지고, 어, 이제 비자가 나왔을 때, 뭐 문자로 알림을 받으셨을 때 방문을 하게 되면 그 영수증을 통해 여권을 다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자 이런 컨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 저도 비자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힘든 과정이 있었고, 혹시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조금 이런 영상이 혹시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마음으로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CarNote의 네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